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어떤 집의 평면도이다. 당신은 이 집이 왜 이상한지 알겠는가? 아마도 그냥 봤을 때는 평범한 민가처럼 보일 것이다. 하지만 자세히 구석구석 살펴보면 집 여기저기에 기묘한 위화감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다. 그 위화감들이 모여 이윽고 하나의 사실과 연결된다. 그것은 너무나도 무섭고 결코 믿고 싶지 않은 사실이다. 일 장 지인으로부터의 연락. 구월 오일 지인 와이씨로부터 상담할 것이 있다라는 연락이 왔다. 와이씨와는 수년 전 일을 통해 알게 되었으며 지금은 가끔씩 식사를 하는 사이이다. 와이씨는 조만간 첫째가 태어난다. 그래서 그는 인생 첫 단독주택을 사기로 마음먹었다. 일이 순조롭게 풀리기 시작하기도 해서 집을 사려면 지금이다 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그는 매일 밤 늦게까지 부동산 정보를 수집한 끝에 드디어 이상적인 물건을 찾았다. 조용한 주택가에 세워진 이 층 단독주택. 역에서 가까운 데 비해 근처에 녹지가 많고 중고이기는 하지만 연식이 오래되지는 않았다. 실제로 보러 갔을 때 개방적이고 밝은 내부 인테리어에 와이씨 부부는 좋은 인상을 받았다고 한다. 하지만 평면도에 의문스러운 점이 있었다. 일 층 부엌과 거실 사이에 수수께끼의 공간이 있다. 문이 없기 때문에 안에 들어갈 수도 없다. 부동산 업자에게 물어도 잘 모른다고 한다. 사는 데 있어 불편함은 없겠으나 기분이 나쁘니 나에게 상담을 받으려 한 것 같다. 와이씨가 말하기를 인터넷 글작가라면 이런 거 잘 알지 않나요? 대체 인터넷 글작가를 뭐라고 생각하는 건지. 하지만 우연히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케이씨라는 설계사가 있다. 나도 수수께끼의 공간이라는 오컬트틱한 이야기에 흥미가 생겨 케이씨에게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다. 이 장 케이씨의 추리. 케이씨에게는 미리 평면도 데이터를 보내 전화로 이야기를 듣기로 했다. 케이씨, 오래간만입니다.
보내주신 평면도 말인데요.
네, 일 층에 공간이 있는데 뭔지 아시겠나요?
음, 한 가지 말할 수 있는 건 이게 의도적으로 만든 거라는 거네요.
의도적으로요?
이 공간은 원래라면 필요 없는 두 개의 벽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부엌에 있는 두 개의 벽, 이게 없으면 수수께끼의 공간이 생기지도 않았고 주방도 넓었겠죠. 부엌 공간을 할애해서라도 일부러 여기에 벽을 만들었다는 건 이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이겠죠.
그렇군요. 왜 만든 걸까요?
혹시 처음에는 여기를 수납 공간이나 그런 걸로 만들 예정이었던 게 아닐까요? 예를 들어 거실 쪽에 문을 만들면 옷장으로 쓸 수 있고 부엌 쪽에 만들면 식기 찬장이 되지요. 하지만 도중에 변심했거나 비용이 부족했거나 해서 문을 만들기 전에 포기한 거죠.
그렇군요. 그때는 이미 공사가 진행 중이라 방 구조를 못 바꾸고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남겨졌다는 거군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자연스럽겠죠.
아, 그럼 오컬트스러운 이야기는 없는 거네요.
네, 그런데
네?
이 집은 누가 지은 건가요?
전 주인이요. 삼십 대 남성의 아내와 아이가 한 명 있었다고 해요.
직업은 뭐였는지 아시나요?
음, 거기까지는 잘... 뭔가 신경 쓰이는 거라도 있나요?
그게 처음에 이 평면도를 봤을 때 진짜 이상한 집이네 싶었거든요.
그래요? 수수께끼의 공간 외에 특별히 신경 쓰이는 건 없었는데요.
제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건 이 층의 방 배치예요.
이 층?
어린이 방을 보세요.
음, 어라? 문이 두 개 있네요. 이중문?
그쵸. 그리고 문 위치도 이상해요. 가령 계단으로 이 층을 와서 어린이 방으로 가려면 꽤 돌아가야 합니다. 복도에 문을 하나 달면 될 것을 왜 이렇게 귀찮게 설계했을까요?
확실히 이상하네요.
게다가 이 방 창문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네요?
가운데 방이라 에어컨도 못 달고 채광도 나빠서 생활환경이 좋지 않을 거예요.
아, 방금 알게 됐는데 이 화장실 어린이 방에서밖에 못 들어가네요.
아마 어린이 전용이겠죠. 참고로 이 화장실에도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없는 이중문에 화장실이 딸린 어린이 방이라 뭔가 독방 같네요.
과보호라고 하기엔 너무 나갔어요. 어린이를 철저히 관리하에 두겠다는 의지가 보이네요. 그리고 아마 누구에게도 아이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나 봐요. 모든 방이 어린이 방을 둘러싸듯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어린이를 밖에서 못 보게 만들고 싶었나 하네요.
음, 그런데 어린이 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방은...
아마도 부부의 침실이겠죠. 더블 침대가 있으니까요. 이 방은 개방적이네요. 창문도 많고.
나는 밝고 개방적인 내부 인테리어라는 Y씨의 말을 떠올렸다.
다만 이 방도 좀 이상해요. 여기 샤워실이 있다는 건 옆에 탈의실을 겸하고 있다는 건데 그럼 침실에서 탈의실이 완전 다 보이거든요.
그러고 보니 침실이랑 탈의실 사이에 문이 없네요.
아무리 부부라도 막 씻고 나온 모습은 보여주기 싫을 텐데요. 뭐랄까, 상당히 금슬이 좋은 부부였던 게 아닌가 해요. 그런 금슬 좋은 부부와 격리된 아이의 방이라는 언밸런스함이 뭔가 기분 나빠서요. 뭐 너무 나간 거겠죠.
그렇군요. 어라? 샤워실이랑 별개로 욕실이 있어요. 이런 건 좀 드물지 않나요?
없진 않겠지만 흔하진 않죠. 그러고 보니 이 욕실에도 창문이 없네요. 샤워실에는 큰 창문이 있는데.
그렇네요. 이상한 방 배치예요. 그렇다면 어떠신가요? 이 집은 안 사는 게 낫나요?
뭐 방 배치만 가지고는 뭐라 말은 못 드리겠지만 저라면 안 살 거예요.
그렇군요. 나는 K씨에게 인사를 하고 전화를 끊었다. 평면도를 본다. 듣고 보니 이상한 집이다. 방에서 나가지 못하는 아이. 더블베드에서 자는 부모님. 일 층과 이 층을 비교해본다. 일 층만이라면 평범한 집이다. 수수께끼의 공간을 제외한다면. 그때 어떤 억측이 내 머릿속에 떠올랐다. 너무나도 바보 같은 억측. 두 장의 평면도를 겹쳐본다. 이것은 우연일까? 아니면... 삼 장 수수께끼의 공간. 나는 다시 K씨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K씨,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뭔가 알아내신 거라도.
저기 아무래도 일 층 공간이 신경 쓰여서 혹시 이 층이랑 뭔가 관계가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일 층이랑 이 층을 겹쳐봤는데요. 일 층의 공간이 이 층의 어린이방과 욕실의 모서리에 정확하게 겹쳐요. 마치 두 개의 방을 이어놓은 것처럼.
아, 그렇네요.
그래서 뭐 이건 아마추어의 바보 같은 생각이긴 한데요. 혹시 일 층의 수수께끼 공간은 통로가 아닐까요?
통로?
예를 들어 어린이방과 욕실 바닥에 일 층과 연결되는 구멍이 있다고 칩시다. 두 개의 구멍은 일 층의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럼 공간을 통해 어린이방과 욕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부모님은 외부에 아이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고 이거라면 누구도 보지 못하게 아이를 욕실에 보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린이방의 식장은 이 집을 팔 때 구멍을 감추기 위해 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어떠세요?
음, 뭐 재밌는 발상이긴 한데요.
너무 나갔나요?
뭐 굳이 일부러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요.
뭐 그렇죠. 죄송합니다. 갑자기 생각난 거라. 그냥 잊어주세요. 나는 부끄러워졌다. 왜 이런 망상 같은 소리를 진지하게 한 걸까? 이야기를 끝마치려고 했을 때 K씨가 뭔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통로, 아니, 잠시만. 혹시 그렇다면 이 방은...
음, 왜 그러세요?
아니요, 방금 이야기를 들으니까 좀... 이 집의 전 주인에게는 아내와 아이가 한 명 있었죠? 부부는 이 층 침실에서 자고 아이는 어린이방에서 자죠. 그럼 일 층에 있는 이 침실은 누가 쓰는 걸까요?
음, 집에 찾아온 손님이 묵는 방이라거나.
뭐 그렇겠죠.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집에는 빈번하게 손님이 왔다고 봅니다. 손님, 창문이 없는 어린이방, 욕실, 거기에 통로의 이야기를 합치면 한 가지 스토리가 보이거든요.
스토리요?
뭐 이거야말로 바보 같은 소리긴 한데요. 제 망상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K씨는 썰을 풀듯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사장, 망상.
한때 이 집에 살고 있던 것은 부부와 아이 하나. 아이는 어떤 목적을 위해 어린이방에 갇혀 있었다. 부부는 종종 집에 손님을 초대한다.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지만 나름대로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 예를 들어 회사의 중역, 중소기업의 사장 같은 사람들 말이죠. 거실에서 잡담을 하고 다이닝에서 저녁을 대접한다. 남편이 손님에게 술을 권한다. 기분이 좋아진 손님. 잔뜩 취한 손님에게 아내는 이렇게 말한다.
오늘은 주무시고 가시지 그래요? 저기 침실이 있어요. 욕실에 물 받아놨어요. 들어가세요.
손님은 이 층에 창문이 없는 욕실로 안내받는다. 손님이 욕실에 들어간 것을 확인하면 아내는 아이에게 신호를 보낸다. 아이는 무언가를 들고 일 층의 통로를 통해 욕실로 침입한다. 그리고 날붙이를 손님의 등에 꽂는다.
예? 왜 이야기가 그렇게...
뭐 그냥 어디까지나 제 망상이니까요. 아이 몸에 아무것도 안 들었고 술 기운이 올라 몽롱한 상태라면 저항도 못하겠죠.
아이는 손님의 등에 칼을 꽂고 엄청난 양의 피가 흐릅니다. 그리고 손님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 채 바닥에 쓰러져 죽는다. 그걸 확인한 남편은 어딘가에 전화를 걸어 일이 무사히 끝났음을 보고한다. 즉, 이 집은 극히 평범한 민가처럼 보이게 만든 청부살인업자의 일터인 거죠.
청부살인업자라니요?
만약에 현대 일본의 청부살인업자가 있다면 이런 형태로 우리 근처에 평범하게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떠세요?
아니, 뭐 그렇게 말하셔도...
뭐 어디까지나 제 망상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재밌지 않나 싶어서요.
아이를 이용해 사람을 죽이는 부부. 그를 위해 길러진 아이. 재밌을 리가 있나?
그런데 아까 구멍을 숨기려고 책장을 놨다는 이야기 말인데요. 아이 방에는 책장이 하나 더 있죠. 그렇다는 건 이 책장 밑에도 구멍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
구멍은 어디로 이어져 있을까요?
창고?
창고인가요? 그렇다면 이 집은 시체 처리를 위한 루트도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군요.
네?
아까 했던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시체를 욕실에 둘 수는 없겠죠. 밖에서 보이지 않게 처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서 다시 구멍을 이용하는 겁니다. 구멍을 통해 시체를 옮긴다. 하지만 구멍이 너무 작아 어른의 몸은 들어가지 않는다. 거기서 부부는 톱 같은 것으로 시체를 잘게 절단한다. 딱 구멍에 들어갈 정도의. 그리고 아이가 옮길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부부는 토막난 시체를 욕실의 구멍으로 던진다. 아이는 그걸 하나씩 자기의 방으로 옮기고 다시 창고 구멍으로 떨어뜨린다. 그렇게 시체는 욕실에서 창고로 옮겨지는 겁니다. 부부는 그걸 차고에 세워둔 자동차의 트렁크에 싣고 그대로 근처 산이나 숲에 버리러 간다.
역과 가깝고 근처에 녹지가 많다. 라는 것이 이 집의 세일즈 포인트였다.
이 일련의 사건은 전부 창문이 없는 방에서 이루어집니다. 즉, 밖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게 살인이 벌어지는 겁니다. 밤이고 낮이고 일 년 내내 언제라도 사람을 죽일 수 있죠. 어떠세요?
K씨의 동무대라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지만 여기서 쭉 생각하던 의문을 K씨에게 던져보기로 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진짜라고 하면 왜 그렇게 고생을 해야 하는 거죠? 밖에서 안 보이게 사람을 죽이고 싶다면 그냥 집안의 커튼을 다 닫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보통의 사람들은 집에서 남에게 보이기 싫은 일을 할 때 커튼을 닫죠. 살인사건이라면 더욱이요. 반대로 커튼을 활짝 열어놓은 집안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겠죠.
심리 트릭이라는 건가요?
네, 평면도를 봐주세요. 이 집에는 이상하게 창문이 많아요. 주방에는 세 개씩이나 있어요. 마치 안을 봐주길 바라는 듯이요. 이건 절대 보여서는 안 되는 방을 숨기기 위한 위장이라고 생각해요.
잘도 그럴싸한 소리를 한다. 나는 그의 이야기에 도전할 마음으로 이렇게 질문했다. 시체 처리 이야기에 대해서 말인데요. 애초에 창고 바로 위에 욕실을 만들면 시체를 옮기는 수고가 덜지 않을까요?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현관과 차고의 방향을 생각해보면 이 집은 두 변이 도로에 인접해 있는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욕실은 집의 가장 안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사냥감을 구석에 보는 것은 사냥꾼의 심리로서 당연하죠.
그런 건가요? K씨와의 통화를 마치고 나는 한동안 멍하니 있었다. K씨의 말이 사실이라면 어떡하지? 경찰에 연락할까? 에이, 제대로 상대도 안 해주겠지. 애초에 살인청부업자가 만든 살인주택이라는 현실성 없는 이야기를 다 큰 어른이 뭘 그렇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K씨는 처음부터 나를 놀릴 생각으로 그렇게 말한 걸지도 모른다. 그도 말했지만 바보 같은 망상이다. 그렇게 생각하던 때에 갑자기 전화가 울렸다. 오 장 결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Y예요.
아, Y씨. 좀 전까지 설계사랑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좀 웃긴 이야기인데요. K씨가 글쎄 그 집이...
아, 사실 그게 좀... 그 집 그냥 안 사기로 했어요.
에? 왜요?
그 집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으니까요.
그런 사건이라뇨?
어? 오늘 아침 뉴스 못 보셨어요? 그 집 근처 숲에서 토막살인 시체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물어보니까 피해자가 이전에 그 집에 묵은 적이 있었다나 봐요. 뭐 사건이랑 별로 상관은 없겠지만서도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거절하고 왔어요.
그래서 K씨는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니요, 뭐 별말 안 하시던데요.
그렇군요.
저, 근데 좀 궁금한 게 그 집 전주인은 지금 어디 살고 있대요?
아, 전에 부동산에다 물어봤는데 매매 계약이 끝나자마자 연락이 끊겼다나 봐요.
그렇군요.
번거롭게 해드려 죄송해요. 그럼 다음에 밥이나 함께 합시다.
Y씨는 씩씩하게 인사를 하곤 전화를 끊었다. 그가 구매를 포기한 이상 그 집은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 잊자. 파봤자 별 수 없다. 나는 두 장의 평면도를 둘둘 말아 쓰레기통에 버렸다.